라라라
그러니까 라라랄라 이건 안 돼요?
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아니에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왜 달라? 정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울산의 딸, 울산의 자랑 Too Much Talker 정씨입니다. 자, 지금부터 2월 셋째 주 울산 TMI 시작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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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장님 빨리 빨리 지금 녹화를 빨리 시작하자고요. 세팅 세팅. 아니, 우리나라는 원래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 덕분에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뤄낼 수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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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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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줘, 멘트 줘.
그러면 지금 프롬프터를 2배, 2배속 해드릴 테니까 2배속으로 읽으세요. 5, 2.
자, 하지만 이 빨리빨리 문화가 안전사고를 위험을. 근데 우리가 빨리빨리 문화가 있긴 하지만 이 문화가 안전사고의 위험을 높인다는 사실 알고 있으시죠? 거기에다가 펜션이나 선박, 지진 등의 각종 예측할 수 없는 재난재해 발생까지, 그 무엇보다 시민들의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울산시는 2020년 상반기 안전문화운동 추진 울산광역시 협의회 실무위원회를 열었는데요. 이날 위원회에서는 안전문화운동 활성화를 위한 안전문화운동 자율 공모사업의 방향과 안전교육 민간 전문 강사 역량 강화 방안, 그리고 시기별 주제별 안전문화 캠페인 등에 대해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사실 이 빨리빨리 문화가 익숙해지면서 안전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죠. 시민 여러분, 우리 조금만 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생활해서 안전하고 오래오래 오래오래 살아요. 천천히 좀 여유 있게 가야 돼. 이런 거는. 아셨죠? 랄랄라 라라라라라 랄라 이렇게 적혀 있어. 근데 이게
이거 그거예요. 라라라
그러니까 라라랄라 이건 안 돼요?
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아니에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왜 달라? 어쨌든 지금은 바야흐로 사회적 기업 창업 시대! 우! 이렇게 하라고 하네요. <laughs> 진짜 이거 어떻게 살릴 거야. 예비 사회적 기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로 모이시면 됩니다. 울산시가 울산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주관으로 2020년 상반기 지역형 예비 사회적 기업 지정 공모 설명회를 개최하고 공모를 실시하는데요. 이 지역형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되기 위해서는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가 울산시에 있어야 하고요. 조직의 주된 목적이 사회적 목적 실현이어야 합니다. 신청은 오는 2월 24일까지 사회적 기업 통합 정보 시스템을 통해 접수하면 된다고 하니까 미리미리 서류 제출 준비하셔서 마감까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최종 선정은 신청 서류에 대해서 울산시와 구군, 지원기관 등이 함께 심사를 하고 다음 달 말에 최종 발표한다고 하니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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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빨리 신청해, 빨리빨리. 아니야, 여유 있게 2월 24일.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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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 신청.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laughs> 나 욕한 거 아닌.
뭐라고?
Спасибо! <laughs>
뭐라 그랬냐?
외국어 공부 좀 하셔야겠네, 우리 피디님. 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Спасибо! <laughs> 감사합니다. 이 러시아어거든요.
갑자기?
<laughs> 자, 왜 제가 이렇게 러시아어를 갑자기 하느냐? 6월 24일부터 26일까지 울산에서 제3차 한러 지방협력포럼이 열리는데요. 지금부터 이 러시아 공부를 좀 하면은 혹시 알아요? 혹시 섭외 연락 올 수도 있잖아요. 그 행사 진행이 필요하신 분들 연락해! 그래서 제가 좀 더 알아봤는데요. 한러 지방협력포럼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포럼은 2017년 9월 한국과 러시아 정상회담에서 합의되고 다음해 6월 정상회담에서 공식 발표됐었는데요. 2018년 경북 포항, 2019년 연해주 블라디보스톡에서 포럼이 개최된 데 이어서 세 번째로 올해 울산에서 개최돼 한러 지방정부 양자회담과 한러 경제협력 세션 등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울산시는 성공적인 포럼 추진을 위해 추진단을 구성하고 지난 14일 처음으로 회의를 열었는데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성공적인 포럼 개최를 위해 노력해서 우리 울산을 널리 널리 알리고 또 북방경제협력의 중심도시로 거듭나길 기대해보겠습니다. Спасибо! 2월 셋째 주 울산 TMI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더 놀랄만한 소식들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 행복한 일주일 보내세요. 쩡바 спасибо! 아니 나 근데 중국어 좀 할 줄 안다니까요. 저 섭외해주세요. 여러분 울산시 관계자 여러분들 행사 진행 저 완전.